세마이네! 반갑습니다. 머독입니다. 자, 오늘 간만에 또 카스2 한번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2018년 기념으로 뭐 여러가지 총이 또 나왔는데 개뿔 관심도 없습니다. 뭐 보면은 또 상점에 뭐 팔고 있습니다. 보면은 딱 보면은 뭐 이렇게 팔아요. 금견 세트. 이걸 왜 사 도대체? 어? 아니 이거 씨발 똥 아니야. 똥이 굳었네. 금견 세트를 이걸 왜 사 도대체? 9,600원 주고 이걸 왜 만든 거야 도대체가 말이야. 그 크리스마스 끝난 지가 거의 한 달 되고 있는데 이걸 아직도 왜 파냐 말이야. 뭐 여기 신규 총기 나온다고 합니다. 아, 이걸 왜, 사면은 세트 효과 때문에 뭐, stat up 이런 것도 있는 거 아니지 않나? 왼쪽 선 있는 거 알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참. 탐험가 유닛 세트.
이 몸이 직접 나서주지.
사야겠는데? <laughs> 후원.
전투 준비 완료.
아, 근데 너무 퀄리티가 구지다. 아이고. 너무 퀄리티가 구진데? 그치, 캐릭터가 퀄리티가 좀 많이 구져. 이거 옛날 최지훈인데 이거 돌려쓰기네. 색깔만 달리고.
맡겨만 주십시오.
겐지.
싸우기 딱 좋은 날이고.
이거 그잖아, 이거. 키류 같은 거. 실제로 보면 키류 같다, 이거. 아무튼 뭐 새로운 총 같은 거 좀 보고 싶은데 어디서 못 보냐? 트리플 배럴. 그리고 저 인벤토리에 저 상자 좀 있는데 좀 깔게요. 좀 하기 전에 보면은 77개 있습니다. 이거죠, 이거. 지금 이거. 이게 신규 총인데 이거 쓰면은 뭐 새로운 거 쓸 수 있대요. 뭐 탱탱볼인가? 그러니까 총 쏘면은 일정 확률로 총알이 막 튕겨. 그러면서 튕기면서 막 때린대. 근데 저는 이거 없습니다. 이건 없어. 탱탱볼인가 하면은 쏘면은 일정 확률로 총알이 막 튕겨. 드다닥 하면서.
머독이처럼 통통한 캐릭은 없냐?
헤비 좀비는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뽑을 수 있는 77개 이거죠. 이 토마호크 중에 하나 있습니다. 개 쓸모없는 거. 솔직히 이거는 개 쓸모없는 건데 캐릭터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캐릭터 뽑아볼까요? 자, 볼까요? 예, 이렇게 쓰레기들 줄 줄 알았습니다. 이 까는 속도 좀 빨리 좀 해라, 진짜. 이거 까는 속도 개느려, 진짜. 좀 빨리 좀 해. 오, 이거 이쁜데? 플레음, 예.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거 동급생 미호랑 전학생 아떼네. 제발 나와라. 다른 S, 뭐 SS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다른 거 쓰레기야. 여기서 나오는 것들은. 주세요, 주세요. 블랙마크 아, 정말 개쓰레기들. 너나 쓰세요. 변신 머신 너나 쓰세요. 이야, 이거 뭐 쓰지도 않는 거 정말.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빨리 빨리 좀 까세요. 지금 15개 깐 거야? 어차피 이거 행운의 골드 해봤자 좋은 거 안 나와. 누구 막 10만 몇백만 필요 없어. 나 돈 많아. 게임에서 돈 많아. 게임에서. 독가스, 예, 예. 아, 예, 불꼬리, 예, 예. 야, 니 솔직히 이거 처형 꾸지잖아, 처형? 처형 쓸 수 있는데 처형이 모르겠다. 카운은 그나시즌 나왔는데 안 하나요? 예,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거. 사는 순간 이제 여러분들 돈 또 호구 인증이에요, 호구 인증. 저희야 방송 컨텐츠 진행한 사람으로서 뭐 컨텐츠용으로 하지만 여러분들 사면 호구입니다. 솔직히 같은 호구입니다. 아, 됐어, 안 뽑아 이거. 아, 어차피 나올 확률 없어. 어차피 안 나와 이거. 공짜로 준 건데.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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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자, 그러면은 방 만들겠습니다. 참고로 들어와서 SS 무기 쓰지 마세요. 저만 쓸 거예요. 저는 돋보이고 싶으니까 알겠죠? 여러분 들어와서 SS 등급 무기 쓰지 마세요. 바로 나갑니다. 바로 나갑니다. 나만 돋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아, 무조건 SS 등급 저만 씁니다. 쓰고 싶으면 다른 방 들어가세요. 아이, 나가자, 나가자. 커스텀 모드. 추천 14 14로 갑니다. 14. 빨리, 빨리, 빨리. 좀비지. 오케이. 빨강 사기맨. 맞습니다. 자, 전에 했던 맵 말고 좀 당분간 못 봤던 맵을 좀 하겠습니다. 이스테이트가 진짜 되게 인기 많네요. 원래 이스테이트 되게 별로 안 좋았는데. 업라이징, 프로디지, 뉴크. 뉴크도 간만에? 일단 16명 합니다. 23명까지 하면은 너무 이게 오래 걸려. 아니, 너무 이게 화력이 한쪽으로 치우쳐요. 인간이 갑자기 좀비 다 죽일 수도 있고 좀비가 갑자기 이길 수도 있고 한 번에 치우치기 때문에 13명 하겠습니다. 자, 뭐하지? 아, 더스트는 솔직히 너무 전에 봤는데 너무 별로였어. 이탈리아 전에 여기 순위권 들었다가 빠졌네요. 이탈리아 솔직히 노잼. <clears throat> 너무 인간이 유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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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기 어디야? 아! 펜트하우스 간만에 하자. 펜트하우스. 자, 펜트하우스 갑니다. 자, 비밀번호는 제가 퀴즈를 풀겠습니다. 매크로로 들어온 사람 많다 보니까 비밀 푸는 거는 공평하지 않아요. 자, 제 앞에 하늘보리가 있는데 하늘보리가, 볶음보리가 몇 퍼센트 들어있을까요? <laughs> 하늘보리 이게 1.5리터인데 1.5리터 기준 볶음보리가 몇 퍼센트 들어있을까요? 검색해보세요. 예.
예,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하늘보리가 몇 퍼센트? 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예, 어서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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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와, 레벨 99네. SS 등급 쓰면은 바로 대가리 부십니다. 예. SS 등급 무기 쓰면은 당장 대가리 뽑습니다. <laughs> 너도 먹어요. 오, hi. 자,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6자리 남았어요. 6자리. 자, 4자리 남았습니다. 4자리. 4자리 남았습니다. 아, 3자리 남았어요. 2자리, 2자리. 2자리 남았습니다. 3자리 남았습니다. S등급 상관없는데 SS는 쓰지 마세요. 버퍼 걸린다고 말하지 마세요. 버퍼링 걸린다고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아, 다 왔네요. 자, 비밀번호 정답은 92%였습니다. 복근보리 92%. 샤샷. 이렇게 정보 여러분들 오픈 북 쓰세요. Open book. Open book 쓰세요. 자, SS 등급 절대 나만 씁니다. 오키? 도키. 자, 그럼 한번, 그리고 제가 제 캐릭터 보시면 바로 명당 양보하세요. 저는 그런 인성이니까. 오케이? 야, 이거 보니까 카스1 캐릭터한테 누가 쪽지 보낸 거야. 머독 이 새끼야, 그따구로 살지 마라, 인성 개쓰레기 하면서 막. 그래서 내가 쪽지 보냈어. 고소한다. 이제 경기도 법원에서 네 부모님한테 연락 준다 해서 협박해놨어. 초딩 새끼 진짜. 어허. 자, 갑니다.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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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출발! 경기도 법원에서 너희 부모님에게 연락 간다. 수고 했어. 이제 그거 믿으면서 이제 한동안은 가슴 졸리겠지? <laughs> 자식아, 어디서 말이야? 에? 자, 갑시다. 펜트하우스고요. 펜트하우스도 여러가지 맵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근데 그 의자 쪽이 처음에는 명당이었는데 그게 바뀌었거든요. 의자 쪽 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의자 쪽 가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목을 좀 많이 쓰는 게임이다 보니까 좀 제가 조용히 좀 쓸게요. 이 밑에 부분 들어가는 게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좀 여기 이렇게 바뀌었네. 여기 막아놨네. 앞뒤로만 막을 수 있게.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막을 수 있게 어떻게 했었는데. 아, 봐봐, 여기. 그래, 여기만 막으면 돼. 여길로 폭탄 같은 걸 막으면 명당이 돼. 그리고 일단은 제일 명당은 바로 여기죠. 화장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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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화장실이 제일 좋아. 자, 갑시다.
일단은 와! 아 씨발 투명장전! 아 깜짝 놀래. 자동장전인 줄 알았네. 수박 진짜 깜짝 놀랐네. 자 갑시다 갑시다. 이 의자에 가면 안 돼요. 응 사실 여기 다시 패치했어. <laughs> 들가라. 응. 아 가! 2인실이야. 응 사실 여기 재패치했어. 응 여기 다시 명당됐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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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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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아 이거 야, 야, 뒤에 장전. 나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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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장전. 요요 요요 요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좋아 좋아 좋아. 장전 완료 간다. 자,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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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전 어떡해! 장전이야! 니가 막아. 그렇지! 좋아, 정조 완료, 정조 완료. 어? 이거 설마, 이거 잘, 됐다. 아, 이거 민다, 위에서 민다, 위에서 민다, 위에서 민다, 뒤에서 민다. 괜찮아. 날 믿고 날 믿어라. 날 믿는 날 믿어. 들어와, 들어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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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프지? 다음! Multi-kill! Come on! Come on! 총알 없다, 어떡해! 총알 없다! 씨발, 얍, 얍, 씨발, 얍, 씨발, 씨발, 죽어! 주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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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댄! 야야야, 이 새끼가 감히 나 방금 동료야, 동료! 동료라고! 하, 휴. 자, 꿀 빨고 죽었다, 샤샷 이득. <laughs> 아, 이 새끼 일로와. 상당히 꿀 빨고 있네. 야, 무조건 들어가, 무조건. 그렇지, 뒤로 전달. 어허, 앞, 뒤에서 전달해달래. 어? 들어가. 아, 이거 무조건 잡았어. 무조건 잡았어. 어. 그렇지, 장전. 수고. 한 명 남았다, 한 명. 아, 이거 인간 이기겠는데, 뭐야.
3, 2, 1.
아니,
실험 성공.
한 명 어딨어? 좋아, 지금 21kill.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실험 시작 30초 전 바이러스 활성.
제발, 제발. 아, 씨발. 투명 장전 팔아, 개똥, 똥총. 슈루탄 가지고, 자, 자동장전 타라, 자동장전. 아. 일단 이거 가자. <laughs> 일단 이거 좋아요. 이게 소형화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 1점 전파. 이거 하면 이속 빨라지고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늦었다, 씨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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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벤, 벤, 나와, 벤. 나가지마! 오, 살았다! <laughs> 벤! 나진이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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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을 뻔했다. 여여여. 장전! 빨리 싸, 임마, 이 새끼다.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넉백 짠다고. 내가 넉백 담당할게, 알았지? 넉백은 나한테 맡기라고. 장전, 그닥 직접. 휴, 와봐, 와봐, 와봐. 와요요요요요요. 넉백 오졌다리, 오졌다리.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들어오세요. 이런 짜이마세요. 장전, 잠깐만, 직접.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직접, 잠깐만, 직접, 잠깐만, 직접.
야! 좋아, 주머니 상점이야. 좋아, 좋아, 좋아. 총알 떨어지면 총 사면 돼. 자, 버리고, 버리고. 샷건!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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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들어와, 들어와, 씨발 새끼. 들어와, 씨발 새끼들아. 들어와, 씨발 새끼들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맨! 뺑! 자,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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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뺑! 뺑! 맨! Double kill! Headshot! 자, 버리고, 버리고. 어? 어? 아! Reloading! 좋아, 좋아. 어시스트 좋아.
실험 종료 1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응, 들어와, 들어와. 또, 응, 못 들어와, 못 들어와. <laughs> 엉덩이 빨렁빨렁. <laughs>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야, 트리플 샷! 엉덩이 빨렁빨렁빨렁. 봤지, 얘들아? 이게 가통령이야, 임마. 어? 좀비 새끼들 다 잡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맨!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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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와, 에임 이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엉덩이 빨렁빨렁. 와! 들어오고 싶어, 들어오세요. <laughs> Reloading! 와! 얘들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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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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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9초만 버텨, 9초만 버텨.
6, 2,
잡아봐, 잡아봐, 병신아, 수고비읍.
실험 성공!
맞지? 이게 내 덕이야, 내 덕. 레알, 앞에서 잘 버텨줘서 그래.
실험 시작 30초 전 바이러스
와. 오니? 오니? <laughs> 수고비읍. 어? 반대로 왔다, 반대로 왔다. 아, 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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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까지.
실험 시작 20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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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휴, 나까지, 어. 나까지만, 예.
9,
아, 연발탄 좋아.
7,
대기, 대기, 대기.
4,
딱 대기해, 예.
2, 1.
설마 너?
실험
휴! 안 돼, 안 돼. 더 이상 안 돼. 여긴 2인용이 책이야. 꺼지세요. 그니까 빨리 자리를 잡았어야지. 똘구 새끼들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어? 이렇게 흐지부지다 뒤지는 거 보세요. 아이, 꼴 좋다. 일로 와보세요. 그렇게 막 쏘지 마! 아이, 깜짝아! 아이고, 씨발! 아이고! 아니, 그니까 왜 막 쏴? 아, 정말 내가 당황하게. <laughs> 이게 아닌데. 나다. 그렇게 모여있으면 니들 죽는다. 그리고 나 때리면은 밴. 들어가, 들어가. 오니, 발이? 오? 자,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간다, 간다, 간다.
다 뒤로 전다, 뒤로 전다. 그렇지, 빨리 빨리, 그렇지. 아, 맨 스파 가자. 같이 이거야. 이거라고 이거. 자, 인간 새끼들 빨리빨리 잡아. 자, 여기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앞에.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다. 아, 빨리 잡아 가라. 에. 같이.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도망친다. 2층에 2층에 하나, 2층에 하나, 2층에 하나. 그렇지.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어 얘들아. 돌아댕겨. 돌아댕기고 좀비견이 따라댕기는 거 무조건 따라댕겨. 레알 좀비견 무조건 따라댕겨. 와, 이런 애 숨어 있었네. 봤지 얘들아. 그래. 내가 좀비 되면 좀비가 이기고 내가 인간 되면 인간이 이겨. 그래 얘들아, 저기 다리가 너무 좋은 건 아니니까 내가 명당을 알려줄게. 명당은 이쪽이야, 이쪽. 야, 좋아요. 여기야, 여기. 화장실 개 좋은데 왜 아무도 안 가지 여기? 이거 완전 좋은데. 야! 아, 투명장전 개 같은 거! 아, 자동장전이죠. 개 설렜네 진짜. 아, 가자 가자. 비켜 비켜 비켜.
실험 시작 20초.
아, 진짜 개 설레는 순간. 여기 명당이야, 여기. 여기를 모르지? 여기야. 여기 명당이야.
7, 6, 5,
아, 잠깐만.
4,
아, 이런 개수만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아이 씨발, 레드필드 설치했다. 아, 개 같은 거 네가 밟아. 뚱뚱하니까. 간다! 발렌타인, 아, 발렌타인이지. 아, 네가 밟아. 야, 좀비들 열로 지워. 좀비 한 명 일로 지원이면 다 잡아. 좀비 여기 지원이면 다 잡아, 진짜. 좀비 여기 한 명 빨리 지원. 아, 죽었네 걔. 우리 둘밖에 안 남았네. 괜찮아 이거. 잠깐만. 나 죽이면 밴. <laughs> 아, 나야 나. 아, 미친. 나 죽으면 끝이. 인간 이기는데 대기. 응. 좋아, 여기다가 분명히 욕심낼 거야. 욕심. 방송 때문에, 방송 욕심으로 욕심내는 애들이 올 거야. 그럼 그거 잡으면 돼. 에. 아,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잡으면 돼. 응? 방송 욕심으로 낸다 분명히. 응, 안 가. 어, 왔어. 그럼 죽어야지! 슉! 슉! 죽어! 슉! 슉! 씨발! 밴.
실험 시작 30초.
우리! 수고 미협. 헤헤헤. 부헬헬.
실험 시작 20초.
부헬헬. 응, 오고 싶어 안 돼. 뭐 들어와 알았어. <laughs> 오고 싶어 안 돼. 미안해. 발렌타인 설치 요거이 뭐냐면은 좀비야 새끼들이 정신 못 차리는 그런 게 있다.
3, 2, 1. 실험
어, 들어와 한 명 빨리. 그렇지, 한 명만 들어와. 그렇지. 응, 다음은 안 돼.
자, 장전해주고요. 걱정마, 걱정마. 밀게, 밀게, 떠요, 떠요. 사라져요. 넉백 절지로. 펴펴펴펴펴. 넉백 개쩔어버리기. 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펴. 아, 나지다! 아, 진짜 개 젖같은 거 들어왔네. 아이, 정말이지.
실험 종료 2분.
좀 잘 쏘고 내렸는데. 아, 정말 이상한 애들은 어떡해. 아유, 정말이지. 장전에 넉백 어쩌라고. 네가 장전 긴 거 했잖아. 온다, 일로 들어와. 응. 냠냠 냠냠 가자 이쪽. 여기 봐, 여기. 여기 맞네. 이 좀비가. 예. <laughs> 좀비가. 게다가 여러분 비밀방 있습니다. 짜잔. 이 비밀방 뭐 하지 않았나 여기? 뭐 만졌다고 하던데. 아니네. 자, 한 명 남아서 한 명. 와, 이거 야, 밸런스 왜 이렇게 잘 맞냐 이거. 여러분 무조건 여기야. 명당. 명당 여러분들 무조건 이 지방 여기에요. 여기가 제일 좋아. 인간들 다 모이세요 여기. 여기 인간 모이면 좀비 절대 못 이기는데. <laughs> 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분명히. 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딱 잡아주네. 나도 갑니다 여러분들.
실험 시작 30초.
육갑. 어?
바이러스 활성화.
아, 쏘다네. 아, 씨, 반대로 왔다.
실험 시작 20초.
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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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까지. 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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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까지. 아, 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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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까지. 휴. 아, 나까지만, 나까지, 나까지만. 레알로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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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7, 5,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좀비 아니고 님도 아니에요.
2,
걱정 마세요.
실험 시.
휴. 와, 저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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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감사합니다. 딱 저까지만요, 저까지만요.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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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응, 좀비들, 좀비들, 좀비들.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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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안 돼. 너 좀비야. 너 딱 좀비감이야, 좀비감. 너 해외 좀비감이야. 빨리, 빨리 좀비돼, 좀비돼. 잘 버틸지도? 잘 버틸지도? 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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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리고 네 명이서 아니, 이거 사람 만나면 절대 안 돼, 이거. 욕심이 아니라, 일단은 얘 좀비 될까봐 일단은 깔아놔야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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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설치, 설치! 아이고! 아이고! 봤지? 아, 피는 개새끼 욕심 때문에 사람 다 죽었네, 진짜. 봤죠, 여러분들? 보세요. 아, 나 욕심 개쩌네. 돼지 새끼 마냥.
실험 실패로 얼룩지고
보세요, 여러분들. 저 새끼 때문에 이렇게 다 뒤진 거 아니에요. 욕심 개쩌네, 진짜.
실험 시작 30초.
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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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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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모두 여기 있는 게 어때요?
어디였지? 어디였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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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실험 시작 20초.
길이 아닌데? <laughs> 야, 무한탄창 안 나와. 무한탄창 나와야 되는데.
10초.
무한탄창. 무한탄창 나와야 되는데? 아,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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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2, 1.
이런 씨발. 비켜, 병신들아! 뭐 화장실이야, 개새끼들아! 비켜! 비켜, 이 개새끼들아! 두 명!
실험 종료.
두 명! 야, 깜짝아! 아, 씨발! 아, 뭐야, 뒤 뚫려있어! 뭐, 이 개 같은, 야. 아, 뒤에 왜 뚫려있어? 개 같은 거, 진짜. 아, 원래 뒤 막혀있지 않냐? 이거 망했냐? 여기 자리? 아, 개 놀랬네, 진짜. 아, 이 명당이 아닌데, 여기. 애들 아니야? 거기 명당 아니냐? 부럽다, 이 새끼들, 씨발, 다 알아, 다 알아. 어허, 자동장전 안 뜨네. 어허, 뒤졌다. 이제 형들 부른다. 형님들 얘 새끼들 깝치는데 어떡할 깝시오? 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 형님. 그렇지. 뒤졌다, 이 씨발놈들아. 네. 폭탄 토끼로 계속 이자, 계속 해주자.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그렇죠, 그렇죠. 오졌죠? 두 명 또 남아서 두 명. 우리 인간 두 명이 살려고 진짜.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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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끝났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실험 종료 1분 전.
한 명 어딨지? 빨리 와라. 지금 나도 아무것도 못하고 좀비가 되고 있는데 감히 어디서 시청. 그렇지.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이거 명당이 원래 화장실인데 화장실 안 보이니까 명당이 안 돼.
실험 시작 30초.
제발 나 자동차 한 번만 나오세요. 이 코끼리 개슈발. <laughs> 아, 코끼리 개수발 진짜.
실험 시작 20초.
야, 여기 막아, 여기 막아. 여기 뒤에 건설해, 뒤에 건설. 여기 건설해, 건설. 건설, 건설해.
10초.
그렇지. <laughs> 됐어, 됐어. 여기 막아, 여기 앞. 야, 여기 이런 걸로 막아, 이런 걸로.
2, 1. 실험 시작.
<laughs> 이걸로 막아, 이걸로 막아, 이걸로 막아, 이거 막아, 이거 막아, 이걸로 막아. 이거. 그치, 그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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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오기 전에, 빨리, 빨리 오기 전에, 빨리 오기 전에, 빨리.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좋아, 좋아, 좋아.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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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됐어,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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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됐어, 됐어, 됐어. 왜 내 거 안 돼? 수류탄, 수류탄. 마베리기스! 돈벌레 좋아요. 됐다, 됐다. 오는 거 잡아. 이제 오는 거 잡아. 이제 오는 거 잡아. 오는 거 잡아. 여기만 잡으면 돼. 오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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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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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갖다 버리고. 짜고 간다. 진짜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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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야. 총이 좀 좋아야 돼. 총알 많은 거 이런 거지. Reloading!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계속 막아, 계속 막아. 완료! 1분만 맞춰, 1분만. 더, 여, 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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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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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커리야! Reloading! 이카로스 좋아. 조심해, 조심해. 아, 블랙홀이야! 안돼, 안돼, 안돼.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안돼, 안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안돼, 안돼, 이거 이상해. 야, 이 새끼는 블랙홀 꺼져, 임마. 이 새끼는 블랙홀 들고 있네. 수발. 자, Reloading! 차카닥, 차카닥, 타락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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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좋았어. 완료. 응, 들어와봐. 응, 여기 못 들어오지. 펴펴펴펴펴펴. 봤지, 얘들아. 내가 이렇게 만들자고 했어, 이렇게. 아, 어, 오니? 아, 아니야, 아니야, 버린다. 버리고,
20초.
버리고 딴 데 간다. 분명히 저쪽에 임팩트 좋았으니까 쩔로 모일 거야. 그러면은 응, 난 여기 있디. 아, 이 새끼 봐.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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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